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인지 아니면 연애하던 그때가 그리운 것인지 헷갈려요.
전남친이 날 다시 만날 생각이 있는지 궁금해요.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헷갈리는 내 마음의 진실은 물론 재회 확률까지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심지어 간단합니다. 잠시만 눈을 감고 이별했던 순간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마지막으로 어떤 말을 나누셨나요? 혹시 좋은 친구로 지내자 혹은 간간히 연락하고 지내자와 같은 말을 하셨나요? 잘 됐네요. 재회 가능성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전남친과 식사하기거든요.
그건 불가능해요. 제 연락은 받지도 않아요.
아, 싸워서 안 좋게 헤어졌다고요? 차단당해서 연락도 못한다고요? 그렇다고 기회가 영영 없는 건 아닙니다. 차단당하고도 우연한 기회로 다시 만나거나 시간이 흘러 차단을 풀었다면 만나서 식사하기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제가 증인입니다. 저도 지금은 혼인신고까지 하게 된 여자친구와 정말 다시는 안 볼 사이처럼 싸웠는데 비트윈도 지우고 SNS를 차단하는 상황까지 갔지만 결국 다시 만났습니다. 그것도 무려 4번이나요. 그러니 안 좋게 헤어져서 재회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헤어진 전남친에게 밥 먹자고 술 한잔 하자고 말하는 데는 엄청난 각오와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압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질척거리는 것처럼 보이고 끝까지 비참해질까봐 용기가 안 난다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가혹한 소리로 들릴 수도 있지만 만나자는 말을 거절당하는 걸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내 마음을 모르겠어서 힘들고 다시 만나고 싶어서 슬퍼하며 자신을 괴롭히지는 마세요. 진짜 우리 관계가 끝난 건지 아니면 아직 여지가 남아있는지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시간은 이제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재회 가능성이 있는지 직접 눈으로, 귀로, 피부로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빠른 길입니다.
전 남친이 식사 약속을 오케이 하면 그게 재회 가능한 시그널인가요?
약속을 잡았다고 해서 재회 가능성이 100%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중요한 거는 같이 만나서 식사하는 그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잠깐 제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재회는 일반화해서 말하기 어려운 조건들이 잔뜩 있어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만날 수 있다와 같은 말은 듣기엔 좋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당신의 상황에 맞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건 이렇게 하면 재회 성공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재회할 수 있는 확률, 즉 가능성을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도 이렇게만 하면 재회 100%다 이런 말로 어그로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애 찐으로 도움되는 정보로 더 아름다운 사랑 이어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식사 자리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식사 자리에서 보고 싶었다, 다시 만나면 어떨까 이런 말 하라는 게 아닙니다. 재회 제자도 안 꺼내도 돼요. 그냥 같이 식사하는 자리를 만들고 식사하세요. 특별히 오버하거나 너무 차갑게 대할 필요 없어요.
그냥 평범하고 차분하게 대하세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것처럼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를 묻거나 요즘 하는 공부나 일은 어떻게 잘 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소소하고 평범한 대화면 됩니다. 단지 우리는 재회 가능성을 알기 위해 사람의 심리를 이용할 거니까요. 여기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심리가 잘 드러난 네컷 만화가 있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화를 냅니다. 남자도 여자에게 화를 내는데요. 그때 비가 옵니다. 남자는 여자와 싸우면서도 여자에게 우산을 씌워줘요. 이 만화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사람은 마음이 남아있으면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사랑하는 사람을 챙겨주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사실 두 사람이 만나서 식사를 하는 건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고도의 사회적 행동을 나누는 자리예요. 꼭 식당이나 술집에서 만날 필요 없습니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더라도 알 수 있어요. 함께 테이블에 앉아서 서로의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재회 가능성이 높다면 남자는 당신을 위해 수저나 앞치마, 티슈 등 소소한 것들을 챙겨줄 거예요. 배달 음식을 시켰다면 당신이 좋아했던 음식을 기억하고 주문해주거나 당신의 몫을 덜어주고요. 중요한 건 이런 행동들에서 보여지는 남자의 눈빛, 목소리, 말투, 분위기, 이걸 느껴보세요. 여러분은 본능적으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남자에게 마음이 남아있는지, 재회를 생각하고 있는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전혀 챙겨주지 않거나 그냥 밥 같이 먹는 1인처럼 대한다면 연애가 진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로 헷갈리던 제 마음도 정리가 될까요?
그 남자가 그리운 건지 연애하던 감각이 그리운 건지 헷갈리던 당신 마음의 진실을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하는 남자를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양볼 가득 음식을 넣고 우물우물 씹는 전 남친의 모습이 어때 보이시나요? 예전처럼 귀여워 보이나요? 아니면 그저 처먹는 걸로 보이나요? 긴가민가 마음 아파해가면서 고민했던 것들이 한 번에 싹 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순간에 당신의 느낌을 믿으세요. 여전히 밥 먹는 게 사랑스럽고 당신을 다정하게 챙겨주는 모습을 확인했다면 다시 만나도 괜찮을 것이라 확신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 재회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새겨야 할 마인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주체적 마인드예요. 최종적인 판단은 당신들 스스로가 판단하는 겁니다. 식사를 했는데 아니라고 판단했다면 아무리 남자가 다정하게 행동하고 매달려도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많은 여자분들이 남자의 매달림에 못 이겨서 억지로 다시 만나거든요. 이게 안전이별이 우려될 정도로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끊어내셔야 합니다. 다행히 분위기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남자의 반응이 네가 아직 좋은데 연애는 못하겠어, 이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마음은 있는데 선뜻 다시 만나자고 하기에는 마음에 뭔가 걸리는 게 있는 거죠. 이럴 때 남자가 나와 연애하면서 무엇을 힘들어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먼저 그것에 대해 그때 잘못했고 미안하다, 라고 말해보세요. 남자에게 당신이 달라졌다는 느낌을 주세요. 남자가 우려하는 상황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안심시켜주세요. 혹시 남자가 어떤 것 때문에 힘들었는지 잘 모르겠나요? 보통 여자들이 남자를 질리게 하는 가장 큰 행동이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재회에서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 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